어, 어, 여러분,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거나 아니면 중국 음식점에 가거나 어, 또 기타 등등 어떤 뭐 그 우리의 풍습적인 그런 일들을 하게 될 때에 거기에 글자가 하나가 한 글자가 딱 하니 빨간 바탕에 새겨져 있습니다. 주머니에도 있고 우리 한복에도 많이 쓰여져 있고요. 어떤 글자일까요? 예, 복이라는 글자입니다. 한국 사람들, 동양 사람들은 이렇게 설명하면 다 복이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복에 대해서 아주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물건에 복자를 써놓습니다. 사람들은 복이라는 글자가 적혀져 있는 물건을 내가 갖고 있으면, 쥐고 있으면 뭔가 복이 들어올 것처럼 그렇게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 물건을 소중하게 간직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복은 무엇일까요? 로또 일 등하는 행복입니까? 아파트 당첨되는 행복입니까? 최신형 자동차 또는 반짝반짝 빛나는 다이아몬드 등 너무나 가지고 싶었던 것들을 갖는 행복입니까? 요즘 같으면 가족과 친구들과 마음껏 놀 수 있는 행복, 이런 행복은 생각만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해요. 그리고 저마다 행복한 삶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정도만 있으면 행복하겠다. 돈을 얼마 정도만, 한 달에 월급이 얼마 정도만 되면 행복하겠다. 집은 몇 평 정도 살면 행복하겠다. 차는 어떤 걸 타면 행복하겠다. 나름대로 이런 세상적인 행복의 기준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보다 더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바라시는 행복은 어떤 모습일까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행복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행복은 같을까요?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해서 무엇을 가져서 받는 조건이 행복이 아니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어떤 사람이 진짜 행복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진짜 행복해지는 방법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자, 시편은 일 편부터 몇 장, 몇 편까지가 있을까요? 백오십 편까지가 있습니다. 한 편 한 편이 각각 독립된 시입니다. 노래입니다. 그것이 열, 백오십 편이 묶여져서 시편이라고 그렇게 어, 묶었다고 해서 시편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다른 성경들은 몇 장 몇 절이라고 부르지만 시편만 예외적으로 몇 편 몇 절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런데 시편의 말씀을 요약하면 어떤 말씀이냐? 우리가 공부할 때나 아니면 어떤 책을 볼 때에 시간이 없거나 중요한 그 책을 읽는 방향성, 그 책을 읽는 목적성, 어떤 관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미리 알고 책을 보면 그 책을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자, 책이 한 권 있어요. 그런데 그 책을 우리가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제일 먼저 보고 무엇을 이해해야 됩니까? 책을 딱 펴면 서론이 있습니다. 들어가는 말, 머릿말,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저자가 이 책을 통하여서 독자들에게 하고자 하는 내용의 요약입니다. 이런 관점으로, 이런 방향성으로, 이런 초점으로 이 책을 쭉 보면은 어떻게 그 말하고자 하는 것이 전개되어졌고 어떤 증거가 있고 어떤 명제가 있으며 어떤 증거가 있는지를 그렇게 하나하나씩 보면서 책을 읽으면 훨씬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시편도 마찬가지예요. 시편은 백오십 편이라는 방대한 양의 시로 묶여져 있는 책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따로따로, 다른 성경들은요 일 장부터 마지막까지가 하나입니다. 하나예요. 아무리 길어도 하나입니다. 그런데 시편은 따로따로 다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일 편, 이 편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 다 나눠져 있던 것들을 하나로 요약하면 어떻게 되느냐? 전체 시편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서론을 봐야 됩니다. 그런데 그 서론이 바로 시편 일 편이라는 것입니다. 시편의 첫 시작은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곳곳에서는 이렇게 사람의 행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정말 행복하기를 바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일 편에서 말하는 복은 무슨 뜻일까요? 어떤 사람은 돈도 많고 인기도 많고 능력도 있고 사람들이 보기에 행복의 조건이 많아 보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전혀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드라마를 보시면 다 아시죠? 여러분 드라마를 보시면 화려하게 보이는 정말 대거 같은 집에 사는 대그룹 회장들 집, 좀 떵떵거리는 그런 재벌가의 집, 집은 화려하고 차는 좋고 옷은 좋고 음식은 맛있는 거 고급 레스토랑에서 보석은 주렁주렁 달고 있고 핸드폰은 명품을 들고 있지만 여러분 그 집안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온갖 그 치열한 싸움이, 권력 다툼이, 재산 다툼이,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불륜과 외도와 거짓과 경쟁과 형제끼리 아니면 부모와 자녀끼리, 그것이 여러분 드라마인 줄 알았더니 여러분 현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인정하시잖아요. 현실에 있으니까 드라마에 나오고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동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기가 있는 겁니다. 아, 저 이야기가 내 이야기라고 하는 감정이입이 되니까 사람들이 그 드라마에 빠져들고 몰입하게 되는 겁니다. 전혀 다른 세상의 이야기, 거짓으로 꾸며낸 이야기는요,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가 나에게 위로가 되어지고, 아, 나 혼자 이런 아픔을 겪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도 그와 같은 아픔을 다 겪고 있구나. 그러면서 동질감을 느끼고 그 드라마에 더욱더 몰입하고 빠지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지금 나오는 드라마의 대부분이 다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다 썩었다는 거예요. 불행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사람들이 돈을 많이 갖고 인기를 누리고 능력이 있고 승진하고 취직을 잘하고 좋은 데 시집가고 갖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것, 누리고 싶은 거 다 누렸다고 그러면 행복할 겁니다 라고 하는 이 사단의 거짓된 이야기에 우리는 속아서는 안 됩니다. 드라마가 증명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현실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혀 행복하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불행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관계입니다. 직장에서, 이웃 간에, 학교에서, 친구 사이에 관계가 나쁘면 정말 불행합니다. 정말 좋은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도 이직을 하는 이유, 그러니까 내가 잘 다니던 회사를 옮기는 이유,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무엇입니까? 월급이요? 아닙니다. 적성에 맞지 않아서도요? 아닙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관계가 좋지 않아서입니다. 상사와의 관계가 좋지 않아서, 후배와의 관계가 좋지 않아서, 동료 간의 관계가 좋지 않아서입니다. 심지어 우리는 부모와 가족 간의 관계도 좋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처럼 관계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결단코 행복할 수가 없고 그것은 진짜 행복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치열하게 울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에서 말하는 행복은 관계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진짜 행복한 사람은 누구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행복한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 시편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은 하나님과의 사귐에서 오는 기쁨이야말로 참 행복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의 근원이시라는 진리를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잘 되어야 우리가 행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길을 말씀을 통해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두 가지 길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복 있는 사람의 길과 악인의 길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요. 오늘 성경에서는 두 종류의 나무가 나옵니다. 열매를 맺는 나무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고 모든 일이 형통해 복 있는 사람은 이 나무처럼 하나님께 가까이 있어 날마다 생명을 공급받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을 떠난 악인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서 한순간도 바람에 날려 공중에 떠다니는 겨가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 안정감을 찾을 수 없습니다. 늘 불안합니다. 좌불안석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악인은 심판을 견디지 못합니다. 예수님도 두 갈래 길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행복한 사람의 길은 생명의 길이지만 악인의 길은 죽음의 길이에요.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방향을 따라 걷고 서고 앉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지난주 한 주간 어떤 길을 걸으셨습니까? 어떤 길에 서 계셨고 어떤 길에 앉아 계셨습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길에, 길에서 그 길을 위해 걸으셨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떠나 악인의 길을 걸으셨습니까? 이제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두 가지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시고 행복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는 죄의 길을 떠나야 합니다. 자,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죄의 길에서 떠나자. 죄의 길에서 떠나자. 시편 일 편의 시인은 진짜 행복을 얻기 위해서 버려야 될 것이 있다. 얻기 위해서는 버려야 될 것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하여 비난, 비난하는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따르다, 서다, 앉다. 이 단어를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죄의 점진성, 즉 죄의 영향력이 점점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옛속담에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말이 딱 맞습니다. 악한 영향력은 점점 커지고 깊어지고 넓어지고 그 죄의 성질은 점점 심각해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에 하나님의 불의 심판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소돔과 고모라지요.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서로 사이좋게 지내다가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어렸을 때에 돌보다가 이제 장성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양떼들도 많아졌고 아브라함 밑에서 일하는 사람도 많아졌습니다. 롯도 그만큼 부유하게 되어서 롯이 부리는 양들 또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롯이 또 고용한 그 사람들도 일하는 일꾼들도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가끔씩 서로 자기 양을 먹이겠다고 좋은 풀밭을 서로 차지하겠다고 이 일하는 사람들끼리 충돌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것이 보기가 좋지 않아 이제라도 성인이 되었고 얼마 정도 이제 독립해도 될 만한 그런 양무리들과 어느 정도 기반이 닫혔, 갖춰, 갖추어졌으니 우리 서로 나누자 해가지고 나누면서 롯에게 조카야 네가 먼저 땅을 선택하라. 얼마나 대인배입니까 아브라함이. 정말로 아빠의 마음으로 아들을 대하듯이 먼저 좋은 땅을 고르라고 합니다. 그때 롯이 어디를 골랐습니까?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가장 화려했고 가장 번성했고 가장 발전했고 가장 재미있는 곳이었습니다. 가장 즐거운 곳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언제나 노래와 춤이 끊이지 않았고 사람들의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화려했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집에서 좋은 것을 먹으면서 누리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사실 롯이요, 소돔과 고모라 이런 모습 때문에 선택하기도 했습니다만, 그러나 처음 선택했을 때 롯이요 곧바로 이 소돔과 고모라로 들어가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악한 곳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양심상 들어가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롯이 얼마 뒤에 얼마 뒤에 그것을 알고도 소돔과 고모라 근처까지 갑니다. 왜요? 그곳이 눈에 보이는 행복, 세상의 기준에 보이는 행복이 그곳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소돔 사람들이 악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롯은 그곳에 행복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그곳에 간 것입니다. 그 다음 장입니다. 십사 장에 보니까 이제 롯이요, 근처에도 안 갔던 롯이요, 이제 소돔으로 들어갑니다. 슬금슬금 소돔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점점 더 들어가 롯이 어디에 앉느냐? 성문에 앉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문이라는 것에 앉는다는 것 아무나 앉을 수 없습니다. 성문에 앉을 수 있는 것은 그 사람들이 지나가는 길에 그 문에 앉을 수 있다는 것은요, 그 지역의 유지나 아니면 실력자, 재판관, 인정받는 그런 사람들이 앉는 데입니다. 그래야 아무도 당신 왜 여기에 성문에 앉아 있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기준에서 롯은 벌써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그 지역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롯이 행복했을까요? 화려한 도시에서 성문에 앉을 정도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만큼 롯의 재산도 넉넉했었고 롯의 사람들의 그런 관계, 그런 것도 유대, 그런 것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롯에 대해서 베드로 후서 이 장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불법한 자의 음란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심령이 날마다 상했다. 화려해 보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있는 모든 불법과 음란함과 죄성으로 인하여서 롯의 심령은 날마다 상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드라마를 우리 다시 한번 봅시다. 생각해 봅시다. 그 화려한 것들이 나오는 정말 대골 같은 집들이 나오고 멋진 음식과 멋진 아름다운 옷이 나오고 정말로 아름다운 멋진 주인공이 나오는 그 드라마에 집안에서 늘 싸우고 권력 다툼이 있고 서로 불륜이 있고 불법이 있는 그런 내용을 볼 때마다 여러분 어떠세요? 즐거우십니까? 저는 마음이 너무 불안합니다. 불안함이 넘어서 짜증이 납니다. 그걸 보고 있으면 제 정신이요, 미칠 것 같습니다. 그걸 보면은 더 심란해집니다. 롯이 행복했나요? 좋은 집, 좋은 차, 높은 자리에 잘 살게 되었지만 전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롯이 처음에는 소돔과 고모라라는 죄의 도시 근처로 갔어요. 점점 죄의 자리에 서고 악한 곳에 주저앉게 되었고 그 결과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그가 살던 마을은 불바다가 되어 사라져버렸습니다. 악인들의 사고방식, 죄인들의 생활방식, 오만한 자들의 마음가짐을 버려야 우리는 진짜 행복한 길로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들처럼 살면 돈과 권력을 거머쥘 수는 있을지 몰라도 진짜 참된 행복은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죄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의 자리에서 발견되기를 원하십니다.
행복한 사람은 죄의 길에서 떠나는 사람이에요. 함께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죄를 따라 걷지 않는다. 죄의 길에 서지 않는다. 죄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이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말씀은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깊게 하는 것입니다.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말이 통해야 돼요. 말을 잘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행복한 사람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악인의 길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에요. 그러면 또 행복한 사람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절 말씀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어떻게 해요? 묵상하는 자로다. 행복한 사람이 해야 될 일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고 묵상하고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일이 곧 여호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말씀을 사랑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사랑하는 사람, 여러분 편지를 그래도 여러분과 저의 세대까지는 그래도 한 번쯤은 편지를, 손편지를 썼죠. 그런 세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했던 사람에게 편지를 써보셨고 받아보셨습니다. 편지를 받았을 때 어떠하셨어요? 너무 귀해서 닫아놓고 장롱 속에 쏙 넣어놓, 넣어놨습니까? 귀하다고 우리 다이아몬드 반지 저 장롱 밑에 숨기듯이 그렇게 숨겨놓으셨습니까? 돈다발 숨기듯이 장판 밑에 돈을 옛날 어르신들 장판 밑에 깔아놓았던 놓았던 것처럼. 저도 어릴 적에 할머니 집에 가면은 할머니께서 장, 장판을 들추시면서 거기서 용돈을 주시더라고요. 네. 다 알아요. 예. 할머니는 거기가 제일 안전하다고 하지만 전 국민이 장판 밑에 다 돈을 깔았습니다. 다 알아요. 여러분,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이 준 편지 숨겨놓나요? 아니에요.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생각하고 글을 보면서 글을 보는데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글을 읽는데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향해서 활짝 웃고 있는 얼굴 모습이 눈에 편지지에 떠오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그렇게 보셔야 돼요.
사랑하는 사람의 편지를 읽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읽어야 됩니다. 읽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며 웃고 계시는 얼굴이 떠올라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정말 들려져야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그 마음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그 편지지를 읽고 읽고 읽어서 줄줄줄 달달달 다 외워요. 다 외워요. 평생 마음속에 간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그렇게 읽고 또 읽고 묵상하고 묵상하고 외우고 외워서 평생 우리 마음속에 간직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마음은 억지로 하는 마음이 아니라 좋아서 하는 마음이야만이 우리가 성경을 읽을 수가 있겠죠. 바로 하나님의 편지와도 같은 말씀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읽고 또 읽고 읽다 보면 그 말씀이 좋아지고 내 마음속에 저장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시편 일 편에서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묵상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절에 보면 묵상하다 다 아시죠? 이것은 단지 그냥 조용하게 읽고 생각하고 명상하는 소극적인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이 묵상이라는 단어를 설명할 때 예를 드는 비교하는 대상이 있는데 바로 소예요. 소가 말씀, 그 먹이를, 소가 먹이를 소화하는 과정을 여러분 아시지요? 되새김질을 합니다. 소는 자신의 위에 일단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다시 꺼내서 계속 오물오물오물하면서 되새김질을 하고 다시 소화를 시킵니다. 여러분 혹시 소가 하루 동안, 하루 동안 몇 번 되새김질을 할까요? 저 말씀을 준비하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이게 사실이야? 소가 몇 번이나 되새김질을 할까요? 아시는 분 계십니까? 이양권 권사님 몇 번 할까요? 대충 한번 써보시지요. 열 번이요. 예. 여러분, 소가요, 하루 동안, 저, 그래서 제가 보고 진짜야 하면서 계속 찾아보고 찾아보고 확인하고 확인했는데요. 소가 하루에 몇 번 되새김질하느냐? 이만 오천에서 삼만 번 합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상상하셨습니까? 아니, 이만 오천 번, 삼만 번을 되새김질을 한대요. 와, 우리 상상 이상입니다. 열두 시간 이상 되새김질을 계속하면서 하루에 삼만 번까지 되새김질을 쉬지 않고 한다는 거예요.
성경 말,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소가 먹이를 위해 저장해놓고 다시 올려 되새김질하여 씹고 또 되새김질하듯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잘 저장해 두었다가 다시 꺼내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마음에 새기는 모습이 바로 묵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루에 소처럼 열두 시간 이상 삼만 번씩 하나님 말씀을 되새김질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행복한 사람이 되어, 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말씀대로 사는 사람, 정말 그 말씀 안에 있는 축복을 다 받는 사람이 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새겨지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있는 길이에요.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사람, 그래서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 늘 되새김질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그래요. 말씀에서 멀어지면 마음이 불안해지고 짜증이 나요. 그런데 말씀이 달고 오미하고 말씀이 쏙쏙 들어오고 말씀을 사랑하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하나님 주시는 기쁨과 행복을 가진 이 사람은 꼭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시내, 시냇가에 심는 나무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시죠. 여기에는 시내가 졸졸졸 흐릅니다. 그런데 그냥 쫄쫄쫄쫄 흐르는 게 아니라 잘잘잘잘 흐릅니다. 가뭄이 와도 항상 거기에는 물이 끊어지지 않고 흐릅니다. 생명의 생수가 흐릅니다. 나무가 물을 통해 생명을 공급받듯 의로운 사람은 말씀이라는 끊이지 않는 생명의 생수의 물줄기를 통해서 생명을 공급받는 것입니다. 마음에 말씀을 새긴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공급받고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나무와 같아요. 생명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일은 우리를, 우리를 살리고 열매 맺게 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성경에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참 행복을 가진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먼저 행복한 사람은 버려야 됩니다. 바로 악인의 꾀, 죄의 계획을 따르기 시작하면 결국에 바람이 나는 겨와 같다.
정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집에 내가 머물 수 있는 집이 있고 정착할 집이 있어야 그 집이 행복하지요. 늘 떠돌아다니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악인의 꾀를 쫓는 사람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는 것입니다. 씨앗이 뿌리를 내릴 수 없어요. 영양분을 빨아들일 수 없어요. 싹이 날 수 없어요. 어찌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죄의 모양이라도 버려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둘째, 뭡니까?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해야 할 것이 있죠? 바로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 해요. 말씀은 하나님을 만나게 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묵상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복을 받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나에겐 세상의 기준에서 보는 행복의 조건이 없다고 생각될 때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세상 사람들 다 가지고 있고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나만 불행하다고 생각될 때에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행복의 기준으로 삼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하나님의 때에 우리의 삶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야말로 진짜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 한 주간도 세상에서 말하는 행복의 기준 때문에 죄를 따라가고 악한 자리에 서고 비난하며 조롱하는 자리에 앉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진짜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